자, 오늘 켤레 복소수라는 걸 공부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용어가 등장을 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복소수라고 하는 애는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켤레 복소수라고 하는 건 기호로 이렇게 짝대기 하나 긋습니다. 바라고 있습니다. A 플러스 BI의 바는 약속이죠. 실수 부분은 그대로 가고요. 허수 부분에 있는 이 부호 플러스 B잖아. 그럼 이 부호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를 우리는 켤레 복소수라고 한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2 플러스 3i라고 하는 켤레 복소수의 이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러면 네, 2 마이너스 3i가 되고요. 우리가 5 마이너스 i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러면 네, 5 플러스 i가 되는 거고, 만약에 실수인 5에 대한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러면 얘는 보세요. 5 플러스 0i라고 생각을 하면 5 마이너스 0i가 되는데 그거는 결국은 그냥 5와 똑같습니다. 자, 만약에 3i라고 하는 수에 대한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럼 얘는 그렇죠. 마이너스 3i를 뜻합니다. 자, 이게 켤레 복소수라고 하는 뜻이다. 그래서 우리 교재 5번에 보면 네, 마이너스 5 플러스 7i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러면 그렇죠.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꿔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6번에 네, 3 플러스 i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러면 네, 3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뭐 간단합니다. 켤레 복소수의 개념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섯 번째 내용으로요. 이러한 복소수, 우리가 복소수가 뭔지 배웠잖아요. 복소수의 네, 사칙연산. 자, 무슨 말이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네, 나누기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이걸 배웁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덧셈. 예를 들어서 3 플러스 2i가 있고요. 그 다음에 4 플러스 3i가 있어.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냐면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이렇게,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네, 이렇게 계산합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5 플러스 6i라고 하는 복소수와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2i라고 하는 복소수의 뺄셈을 해라. 그러면 얘는 일단 가로를 풀어야 되겠죠? 5 플러스 6i 마이너스 3 플러스 2i가 되고요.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2 되는 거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에서 네, 8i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더하기 빼기 했잖아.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교재 이제 7번이 바로 곱셈이죠. 자, 7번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네, 3 플러스 4i와 네, 1 마이너스 2i의 곱셈을 해라. 곱셈은 전개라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니까 3 곱하기 1 해서 3 되고요. 그 다음에 3하고 2i를 곱해서 마이너스 6i, 4i와 2를 곱하니까 4i. 자, 4i와 마이너스 2i니까 마이너스 8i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3, 그 다음 요 둘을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i 되고요. 자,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라서 플러스 8이 되죠. 그래서 11 마이너스 2i가 됩니다. 곱셈도 뭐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다항식의 전개하듯이 그냥 쭉 곱셈을 하면 되고, 중간에 i제곱이라는 게 등장하면 마이너스 1로 바꾸시면 돼요. 자, 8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2 마이너스 5i와 곱하기 네, 8 마이너스 3i를 계산하라. 네, 그냥 곱셈이니까 전개하듯이 합니다. 곱셈이 전개예요. 2, 8에 16, 2, 3은 6이죠. 그 다음에 5, 8에 40, 그 다음에 5, 3, 네, 15i의 제곱. 자, 그럼 여기서 이제 16이 되고요. 자, 요 i제곱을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둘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46i. 따라서 1 마이너스 46i가 된다. 네, 곱셈까지 일사천리로 왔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나눗셈을 하나 해야 되는데, 자, 나눗셈은 네, 이렇게 합니다. 자, 한 가지 이제 원칙, 아까 조금 켤레 복소수 배웠잖아. 이제 이게 여기서 한번 이제 우리가 써먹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네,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 이게 나눗셈이죠. 그지? 1 마이너스 i를 네, 1 플러스 i로 나눠봐라. 이 뜻이잖아요. 자, 그럼 이때 어떻게 하냐면, 네, 분모 분자에 이렇게 해서 여기 곱하기 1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인데, 자, 얘가 이제 1이단 말이야. 1. 1인데 어떻게 하느냐? 분모의 켤레복소수, 즉 1 마이너스 i를 분모 분자에 곱해. 자, 어차피 똑같은 수니까 얘가 1인 거죠. 자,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요. 네, 분자는 분자끼리 곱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죠. 자, 그러면 분모는요. 네, 1 곱하기 1은 1이죠. 자, 1과 마이너스 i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i. 그 다음 i와 1의 곱은 i. 그 다음에 i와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의 제곱. 자, 요거는 1 마이너스 i의 제곱과 똑같네요. 그래서 1, 자, 마이너스 1, 1은 1, 1 곱하기 i, 마이너스 i.
자, 마이너스 i랑 1이니까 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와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i제곱. 자, 따라서 네, 분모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자, 아까 i제곱이 우리 얼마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요. 그럼 플러스가 되고 1이 있으니까 분모는 2. 네, 분자는 요거 마이너스 1이니까 1 없어지고 계산해서 마이너스 2i, 결국은 2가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i. 그죠? 자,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i가 된다. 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까지는 그냥 무난합니다. 그죠? 그럴 것 같은 그 짐작대로 하면 되는데, 나눗셈의 경우에는 반드시 분모의 켤레 복소수를 곱해야 한다. 하나 더 한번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2i가 있고요. 1 마이너스 3i가 있어. 그럼 여기에 자, 어떻게 한다? 네, 1 플러스 2i가 있고, 네, 분모 분자에 반드시 분모의 켤레수를 곱해준다. 이렇게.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곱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2i, 네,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i. 분자는 1 마이너스 3i와 1 마이너스 2i를 곱하고 이제 각각 분모 분자를 각각 이제 곱셈을 합니다. 자, 1, 1은 1이죠. 그 다음 1 곱하기 마이너스 2i는 마이너스 2i. 2i랑 1이랑 곱하면 플러스 2i. 그 다음 2i랑 마이너스 2i니까 4i의 제곱. 그 다음에 1, 1은 1이고, 그 다음 1과 마이너스 2i는 마이너스 2i. 자, 마이너스 3i와 1이니까 마이너스 3i. 자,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2i면 플러스 6. 그죠? 그리고 i의 제곱. 그렇죠. 자, 얘네들 사라지고요. 자, 분모는 어떻게 되느냐? i제곱이 마이너스 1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4하고 곱이네. 플러스 4, 1. 자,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이 마이너스 6인 거죠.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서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6, 자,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3i는 마이너스 5i. 분모 분자에서 이제 5가 약분되니까 결국은 누가 남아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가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복소수의 나눗셈까지도 했습니다. 오케이.